앞에 영상에서는 여기까지 설명을 한 상태이고요. 어쨌든 n번째 원의 넓이는 어, n번째 반지름의 제곱이니까 일반항을 대입을 해서 식을 적어줬고요. 어, 나타냈더니 이런 규칙으로 나오게 됨을 알 수가 있죠. a제곱 파이분의 삼을 대입을 했어요. 그래서 문제에서 구하려고 했던 에스 원부터 에스 십오까지의 항의 식이 어떻게 되는지 볼 건데 대입을 했더니 삼 플러스 삼 알 네제곱 삼 알 여덟 제곱 해서 알 네제곱씩 곱해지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. 근데 얘는 이니까 공비가 이인 어, 등비수열의 합이구나 라고 생각하면 첫째 항은 삼이고 공비가 이인 합인데 항 여덟, 항의 개수가 총 여덟 개니까 시그마 k는 일부터 팔까지 일반항 형태로 뒀고 등비수열의 합공식이 알 마이너스 일분의 첫째 항 알의 n제곱 마이너스 일이기 때문에 R 공비, 새로운 수열 공비가 이라는 것을 알죠. 아까 썼던 공비랑 다르니까 R 쓰면 안 돼서 그냥 여기 바로 대입을 했거든요. 그래서 얘도 이인 거 알고 첫째 항은 삼이라고 했기 때문에 나타내면 요렇게 나와요. 여덟 개의 항이니까 n자리엔 팔을 대입을 해줬어요. 이때 분모가 일이니까 생략 가능하고 이의 여덟 제곱이 이백오십육인데 뒤에 빼기 일까지 생각하면 이백오십오 곱하기 앞에 첫째 항 삼 곱해주면 정답은 일 번임을 알 수 있습니다.